기구에서는 레전드가 맞긴 맞아요. 십 년, 십오 년 전부터 뭐 예, 레어템이랑 뭐 이런 거 모아온 사람이랑 확실히 내공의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것 같고. 바로 쓰는데 해머 딥스가 생각보다는 좋더라고요.
어?
해머 딥스가 기, 어, 기대 없이 쓰면 괜찮아.
집 괜찮다.
대구에서 와서 네, 네 시간 동안 운전해서 와서 봤는데 베어링이랑 케이블은 확실히 손잡이 정품, 정품 아닌 거랑 이제 있는 거랑 차이가 확실히 나는 것 같고, 도장은 호불호가 있을 만한 게 원래 그냥 부드러운 요런 도장이 아니라 거친 느낌이 좀 있으니까 사실은 정품이랑은 좀 다른 것 같고, 운동감은 뭐 새 것도 써보고 뭐 리퍼도 써보고 뭐 이것저것 많이 써봤는데 눈 감고 했을 때는 뭐 그렇게까지 민감하게 찾아낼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. 새 거 바라면 비싼 돈 주고 새 거 사는 게 맞는 거고, 어느 정도 타협해서 하시는 분들은 네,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비싸게 판다고 하는 사람 되게 많은데 다른 업체에서도 사봤는데 대구 사람이라면 그냥 <laughs> 들어 누울 수 있는 그냥 여기서 <laughs> 하는 게 맞는 것 같아. 서비스까지 너무 바라면은 좀 안 맞는 것 같고, 좀 이렇게 얘기하면서 뭐 좀 기다릴 수 있는 사람들은 제품 구해주시는 건 확실하니까 취향에 따라서 선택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
와이어 정품 맞지?
어, 정품 맞아요. 네.
어, 다 정품.
네.
우리는 와이어 개조해서 쓰진 않습니다. 다 정품으로 다.
그립, 베어링, 그 다음에 어, 와이어는 확실히 정품은 맞다.
음, 음, 음.
아, 저희 한 사 년 됐죠. 어, 배울 게 많더라고요, 확실히. 기구에서는 레전드가 맞긴 맞아요. 네. 요새 뭐 자기가 기구 잘한다 뭔다 하는데 사실 뭐 될 건 아닌 것 같아요. 십 년, 십오 년 전부터 뭐 레어템이랑 뭐 이런 거 모아온 사람이랑 이제 막 관심 붙여가지고 자기가 기구 좋아한다고 하는 사람은 확실히 내공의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것 같고.
몬스터 파이팅!
몬스터 파이팅!